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아의 정서 표현과 정서 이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우선 정서라는 것은 무엇인지 정서의 개념부터 한번 정의해보고, 그리고 아기들이 정서가 어떻게 발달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정서라고 하는 것은 주변 세계의 자극에 의해서 발생하거나 수반되는 여러 가지 생리적인 변화나 행동 등의 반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주변에 어떠한 자극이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그것이 정서다라는 거죠. 이 표현은 생리적인 변화, 몸의 변화일 수도 있고 우리의 행동의 변화, 여기 행동에는 표정이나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포함이 되겠죠. 자, 정서를 느끼는 정도나 빈도, 정서를 느끼는 대상이나 사건 등은 개인차가 있습니다. 자, 이런 개인차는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주변에 다른 사람들과 나는 좀 다르다, 또 유사하다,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실 겁니다. 어떤 사람은 강아지를 굉장히 예뻐하지만 어렸을 때 개에게 물렸던 경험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개를 보면 굉장히 무서워하는 그런 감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서움이라는 정서를 느끼는 거죠. 자, 이런 차이는, 이런 개인차, 왜 정서에 대해서 사람마다 정도, 빈도 또는 여러 가지 느끼는 대상 왜 다르냐? 선천적인 기질의 영향을 받기도 하고요. 출생 후에 어떠한 경험을 하느냐, 환경과의 상호작용의 결과에 의해서 달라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아이들이 태어나서 어떠한 경험을 하느냐, 또 부모로부터 어떠한 기질을 물려받고 태어났느냐, 이 두 가지가 사실은 상호작용을 하면서 정서가 형성이 되는 것이죠. 내 주변에 일어나는 많은 것들에 대해서 반응하는 정도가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태어났을 때는 보통 이렇게 세 가지의 정서를 가지고 태어난다. 예, 흥미와 만족과 괴로움, 이러한 것이 1차적인 정서다라고 보이는데요. 자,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시간이 지나가면서 점점 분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단순했던 그러한 정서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풍부해지고 또 더 이제 깊이 있게 느끼게 되는 그 느낌의 정도들이 또 많이 깊어진다라고 볼 수 있죠. 자, 만족의 정서는 생후 2, 3개월 후가 되면은 기쁨의 정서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한 100일경이 되면 그냥 우리가 뭔가 배가 부르다 또는 기저귀가 깔끔하다, 잠을 푹 잤다. 아기들은 그렇죠. 먹고 자고 싸고. 자, 사실 그러한 것이 잘 될 때 아기들은 굉장한 만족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100일이 지난다. 그러면 아기들이 뭔가 이제 욕구가 있을 수가 있죠. 또는 내가 하고 싶은 어떠한 여러 가지 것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갖고 싶은 것들이 생길 수가 있죠. 또 부모로부터 어떠한 대접을 받습니다. 그랬을 때 이것이 기쁨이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자, 만족하는 것과 우리가 기뻐하는 것은 좀 온도차가 있죠. 네, 그래서 이 우리가 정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은 정서, 쉽게 말하면 기분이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나는 어떤 기분을 느끼는지, 나는 감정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있고, 나는 알고 있는 감정 표현들이, 감정 단어들이 얼마나 풍부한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흥미의 정서는 6개월 이후에 놀람의 정서로 이제 또 세분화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제 괴로움입니다. 생후 2, 3개월경에는 슬픔과 혐오라는 정서로 발전을 합니다. 자, 괴로움만 느꼈던 아이들이 이제 슬픔이라는 것도 느끼게 되는 거죠. 5개월 이후에 분노와 두려움으로 정교화됩니다. 자, 제가 동그라미로 표시하고 있는 많은 것들은 모두 다 우리의 감정, 우리의 정서를 나타내는 감정 단어들입니다. 조금씩 다르다라고 보입니다. 같은 영역에 있는 것들 있죠. 보통 우리가 정서를 이야기할 때, 감정, 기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자, 너 오늘 기분이 어때? 난 오늘 기분이 좋아. 난 기분이 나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거의 이분법적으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자, 기분이 좋은 쪽에는 만족감도 있고요. 기뻐하는 것도 있고 흥미로운